예, 저희 환노위 소속 한정애 의원님께서 추가 말씀하시겠습니다.
그 우체국 택배 노동자와 마찬가지지만 특수고용직의 신분에 있습니다. 지입차주에 해당이 되는데요. 그 우리 사회에 불법적으로 지금 존재하고 있는 아주 특수한 그 고용의 형태를 결국 사회 구조가 다변화되고 하면서 새로운 형태의 고용관계가 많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 지금 아 거의 기하급수적으로 드러나는 숫자가 이 특수고용직에 해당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합니다. 아무리 좋은 일자리를 만들려고 해도 사업주가 개별 계약을 통해서 이런 식으로 특수고용의 관계로 가져가게 되면은 지금 특수고용직의 경우에는 아무런 노동기본권을 행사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국회에 계류되어 있는 노동조합 관계법에 대한 긴급한 어떻게 보면은 처리가 아, 요구가 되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 이렇게 공공기관에서 정부 부처나 공공기관들에서 업무 중에서 아주 힘들고 어려운 일 이런 것들은 이런 식으로 외주를 줘버리는, 외주를 주면서 열악한 상황에 근로조건에 처하게 하는 이런 식의 아, 구조를 가져간다라고 하는 것이 물론 경영평가나 여러 가지가 문제가 될 수는 있습니다만은 이게 정부가 말하는 좋은 일자리로 향하고자 하는 그 방향하고는 전혀 맞지 아니한다. 정부 부처 또는 공공기관이 관계가 돼서 만들어지는 일자리는 그래도 민간 업종의 일자리의 그 질을 끌어올릴 수 있는, 견인을 낼 수 있는 정도가 돼야 되는데 그렇지 아니하고 민간 시장에 오히려 민간보다 더 나쁜 방식으로 떨어지는 것에 대해서는 문제 제기를 당연히 해야 된다고 봅니다. 어쨌든 그 을지로위원회 차원에서 이번에 우체국 택배 부분부터 시작이 됐습니다만 저희가 공공부분에 지금 만연해 있는 이런 근본적인 부, 어, 부분에 대해서도 계속 관심 가지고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 늦어서 죄송합니다. 그 특수고용 노동자 문제는 두 앞에 은수미 의원님이나 한정애 의원님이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 제가 지금 요게 그 공정거래위원회가 아, 그 시행하고 있는 특수형태 근로종사자, 이른바 특수고용 노동자에 대한 거래상 지위 남용 행위에 대한 심사 지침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지금 공정거래위원회에서는 특수고용 노동자라고 하는 게 이른바 특고노동자가 법률상으로는 사업자로 돼 있고 내용적으로는 노동자인 그 이 이중적 성격이 있는데, 공정거래법상으로는 어, 내, 그 사업자로서 어, 우월적 지위를 어, 남용하는 것을 통해서 특수고용 노동자들의 어, 권익을 어, 침해하는 것에 대해서 공정거래법상 규율을 어, 하도록 돼 있고, 이 심사 지침의 적용 대상의 범위에 택배기사를 명확히 그 포함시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오늘 저희가 이제 현장에 나가서 어, 택배 기사님들의 이야기를 쭉 들어보면 국가기관인 우정본부가 지금 어, 이 택배기사들과 맺고 있는 그 또 그 위탁업체와 맺고 있는 계약에 있어서 공정위가 정한 이 심사 지침을 명백히 위반하는 어, 사안들을 어, 발견하게 됐습니다. 어, 이 심사 지침의 불이익 제공 행위의 대상 범위에는 거래 조건을 설정하는 행위를 규정하고 있고, 거기에 어, 특수형태 이 특고 노동자들의 용역 제공의 대가로 받는 보수, 수수료, 운반비 등 일체를 어, 이제 이 거래 조건의 설정 행위로 보는데, 그것에 있어서 공정성을 판단할 때 특수형태 근로종사자와 충분한 협의를 했는지를 공정성 여부의 중요한 요건으로, 어, 심사 조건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확인한 것으로는 어, 이 택배 기사들과는 아무런 협의도 이루어진 바가 없기 때문에 공정위가 정한 이 심사 지침을 어, 우정본부가 어, 뭐, 이, 위반하고 있는 것을 저희가 확인할 수 있고요. 기존의 거래의 조건을 변경하는 행위와 관련해서 이미 설정된 거래 조건을 일방적으로 불리하게 변경하는 행위에 대해서도 어, 부당한 우월적 지위의 남용이라고 하는 심사 지침을 어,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이번에 저희가 확인한 것도 어, 최근에 택배기사들과 관련된 거래 조건을 협의 없이 일방적으로 변경했음을 저희가 어, 확인을 했습니다. 동시에 그 이제 그 택배를 운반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일체의 손해배상의 책임을 다 위탁업체와 택배기사에게 지금 전가하고 있는데, 이 경우에도 지금 이 심사 지침상 거래 조건의 이익, 이행 과정에서의 불이익을 주는 행위로서 어, 이 자기가 다시, 다시 말해서 어, 원청업자 갑인 어, 우정본부가 부담해야 될 비용이나 책임 등을 이행하지 않는 경우도 어, 불공정 거래 행위로 어, 공정거래에서 판정하고 있습니다. 이상과 같이 공정거래위원회가 이런 형태의 특수고용 노동자들의 어, 계약관계상에서의 어떤 어, 권리 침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만든 거래상 지위 남용 행위에 대한 심사 지침을 다른 기관도 아닌 국가기관이 명백히 위반하고 있음을 확인했기 때문에 이 점에 대해서는 우리 유승희 의원님이 계신 미방위에서도 문제제기를 하고 정무위 차원에서도 이런 심사 지침을 명백히 위반한 우정본부에 대해서 어, 정무위가 공정거래위원회가 엄중한 조사와 조치를 하도록 그렇게 요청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이후 을지로위원회 일정과 관련해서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내일 십삼 일 금요일에는요, 아, 세종, 세종시에 있는 공정거래위원회를 열한 시에 방문할 계획이고요. 오후 두 시에는 변종 에스에스엠 관련한 기자회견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구월 십사일 토요일에는, 아, 오후 세 시에 홈플러스 영등포점을 현장 방문할 계획이고요. 그리고 구월 십육일 월요일 오전 열 시에 금융위원회를 방문하기로 했습니다. 일정에 참고해 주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